논리왕 엘렌조.
이게 무슨 뜻이야?
난 엄청난 것을 알아냈다.
뭐야?
이 세계관에 들어온 지 천구백칠십이 년이 지났지만 나는 아직도 빠져나가지 못했다. 그래서 빠져나가는 걸 포기하고 그냥 너희들이 다 늙어 죽기를 기다렸지만 이 세계관에서 인간의 수명은 약 천구백칠십이 세기. 그 많은 시간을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나는 시간을 가속시키기로 했다.
무슨 개소리야? 이들 목을 이 못하고 했어. 이들 이 건데 아니야.
닥치고 들어라.
Lero trallallà.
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블랙홀 근처에 간 인간의 시간은 지구에 있는 인간의 시간보다 느리게 흐른다. 즉 내가 블랙홀 근처에 가서 천구백칠십이 년만 기다리면 지구 시간으로는 천구백칠십이 세기가 흐르므로 너희들은 다 늙어 뒤진 후가 된다는 말이다. 하지만 내가 블랙홀 근처로 갈 수는 없으므로 너를 블랙홀로 만들기로 했다.
뭐 뭐야?
인간이 블랙홀이 될 만한 중력을 방출하려면 그 인간의 질량이 지구 질량의 삼십삼 배가 되어야 한다. 지구의 몸무게는 오자 구천칠백이십팔 킬로그램. 따라서 너의 몸무게는 총 일구 구천칠십육 양 킬로그램이 되어야 한다. 존나 많이 먹여주마.
원래 혼자.
어? 여기는?